이게 이런 뜻이었어? 안녕. 너만의 공부 철학자 리얼리디얼이야. 오늘 약어는 이거야. OST. 드라마 보고 나서 이 OST 진짜 미쳤다. OST 때문에 더 울었다. 이런 말 진짜 자주 듣지? OST 풀어쓰면 이래. Original Sound Track. Original, 원래의. Sound, 소리. Track, 음원. 그러니까 어떤 영화나 드라마, 게임을 위해 따로 만들어진 공식 음악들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다. 그냥 방송에 깔린 아무 음악이 아니라 그 작품만의 분위기와 장면에 맞춰 의도적으로 만든 노래와 연주들이야. 주인공이 이별할 때마다 나오던 그 노래, 결정적인 전투 장면마다 흐르던 그 멜로디, 인트로만 들어도 작품 제목이 떠오르는 곡들. 이게 다 OST야. 어떤 사람에게는 드라마 내용보다 OST 플레이리스트가 더 오래 남기도 하지. 음악이 장면의 감정을 기억하게 만들어주니까. 어때? 이제 OST라는 말이 조금 다르게 들리지 않아? 더 자세히 알고 싶다면 설명을 확인해줘. 자세한 읽을거리가 있는 곳을 안내해 두었어. 이게 이런 뜻이었어? DAY 16 OST였다.